여러분들, 이번에 제가 설명해 드릴 내용은 이번 시즌에 원하는 맵, 선호하는 맵을 선정해서 그 맵만 드랍이 잘 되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지금 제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G를 눌러서 아틀라스 지도를 열면 여기에 보시면 여기 이렇게 선호하는 맵을 지정할 수 있게 세 개의 구멍이 보입니다. 구역별로 이렇게 선정을 3개씩 할 수 있는 거예요. 자기가 원하는 걸. 자, 그러면 이 구멍은 어떻게 뚫느냐? 약간 뭐 봉인이 되어 있죠. 이 구멍을 열 수 있는 방법은 마우스를 갖다 대면 설명이 나와요. 슬롯 1, 2, 3 잠금 해제하는 방법이 나와 있습니다. 첫 번째 슬롯 잠금 해제 조건은 비고유 지도를 전부 완료하면 첫 번째 슬롯이 열리고, 두 번째 슬롯을 열려면 비고유 지도 모든 부가 목표를 완료하면 두 번째 슬롯이 열립니다. 이런 식으로 똑같이 세 번째도 조건을 달성하면 세 개가 다 열리는데, 이 지도 설정을 어떻게 하느냐? 뭐 맵을 가져와서 넣는 게 아니고요. 슬롯을 클릭을 한 다음에 이 클릭을 하면 이 구역이 이렇게 번쩍입니다. 이런 식으로 번쩍이는데 여러분들이 원하는 맵을 클릭을 하시면 돼요. 제가 용암방 지도를 지금 클릭을 했죠. 그러면 첫 번째 슬롯에 용암방 지도가 들어갑니다. 두 번째 슬롯도 똑같은 방법으로 클릭하신 다음에 번쩍이면 이 중에 본인이 원하는 맵을 클릭해서 선호 맵으로 지정을 할 수 있어요. 선호하는 지도로 지정하면 등장 확률이 높아집니다. 말 그대로 맵 드랍 확률이 높아지는 거예요. 이 슬롯을 우클릭하면 바로 지울 수 있습니다. 지워서 본인이 또 원하는 걸 다른 걸로 바꿀 수도 있어요. 일단 팁을 좀 드리자면, 돈을 벌기 위해서 비싼 맵, 잘 팔리는 맵, 그 맵을 드랍 시켜가지고 그 맵을 뭐 팔아서 돈을 벌거나, 아니면 각성 부가 목표를 달성하지 못한 맵을 지정해서 각성 부가 목표 맵이 드랍돼서 클리어할 수 있도록 사용을 한다라고 해요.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죠. 매핑이 편한 맵, 여러분들이 아실 수 있는 맵이 뭐 모르실 수도 있겠지만 광부이신 분들이 많이 이용하는 뭐 협곡이라든지 시원하게 일자로 뚫려있는 맵 있죠. 이번 시즌에 유행하는 뭐 항구다리 같이 막 시원하게 뚫려있는 맵들이 몇 개 있는데, 그런 맵들을 사용해가지고 드랍이 잘 되게끔 설정을 해서 원활한 반복적인 매핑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런 식으로 해서 이용을 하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. 여러분들한테도 공유해드리기 위해서 영상 제작했습니다. 일단은 보시고 잘 사용해 봅시다. 이렇게 하면은 제가 봤을 때 반복적인 매핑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주 적합한 패치가 아닌가. 아주 좋아요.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. 돌바. 나도 일단 부가 각성 목표 안 된 거 하자. 빙하지도 좋지. 빙하지도가 비싸다 했나? 만지도 좋아. 만지도. 나도 이거 해야겠다. 공성. 야, 여기 달달하잖아. 여기는 공성지도랑 또 어디가 있지? 여기는 어디가 달달합니까? 어둠숲도 괜찮았던 것 같은데 나는 어둠숲도 할만한 것 같아. 여기 렉스는 일단 부가각성 완료 안 한대. 시체. 뭐 어쨌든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면 될 것 같아요. 그죠?